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축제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스페인의 토마토 싸움 축제는 매년 8월에 열리며 수백만 개의 익은 토마토로 사람들이 싸움을 벌이는 축제입니다. 두 번째, 미국 네바다주에서 매년 9월에 열리는 버닝맨 축제는 예술과 음악으로 가득 찬 이색적인 축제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 인도의 홀리 축제는 3월에 열리며 채색된 가루를 사용해 사람들이 춤을 추고 즐기는 축제입니다. 네 번째, 이탈리아의 베니스 카니발은 화려한 가면과 의상을 입고 거리를 활보하는 유명한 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 중 하나로 화려한 복장과 춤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한국의 물축제는 여름에 여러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로 물놀이와 다채로운 이벤트로 유명합니다. 일곱 번째, 일본의 가나마라 축제는 미니언들이 신명을 떨며 신도들을 축복하는 전통적인 축제입니다. 여덟 번째, 스위스의 스노우게츠 축제는 거대한 눈으로 만든 조각상 작품을 전시하고 경쟁하는 축제로 유명합니다. 아홉 번째, 중국의 롱지진추는 매년 5월에 열리며 용머리를 연장하여 행진하는 전통적인 축제입니다. 열 번째, 독일의 옥토버페스트는 맥주와 소세지를 즐기며 춤추는 유명한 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독특하고 다채로운 축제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축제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담고 있으며 매년마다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 즐기는 특별한 축제들입니다.